제주공항 근처 토속음식 해장국 몸국 맛집. 오늘은 언제나 가고 싶은 바다가 있는 제주에 왔습니다. 물론 제주도 토속 음식인 몸국 먹으러 왔고요. 제주에 관심이 없다면 다소 생소할 만한 음식인 몸국은 어떤 맛이 있을지 휘리릭 가보실게요. 오늘 방문해볼 맛집은 제주공항 근처에 위치한 김희선 제주 몸국입니다. 얼마나 공항과 가까운지는 비행기 소리가 리얼하게 들리죠. 오전 일곱 시부터 오픈을 하기 때문에 전날 꽐라돼서 해장하러 오기 딱 좋습니다. 구천 원의 몸국과 만 이천 원의 고등어구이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마리치볶음, 톳무침, 오징어젓갈, 핑크핑크무, 배추김치 등 깔끔하게 차려진 찬들과 몸국이 나옵니다. 몸국의 몸은 우리가 아는 몸의 그 body가 아니고 바다에서 나오는 풀떼기, 모자반을 뜻하는 제주도의 방언이라고 합니다. 바다에 살더라도 풀떼기만 넣는다면 맛이 없겠죠? 몸국은 돼지 사골 육수에 메밀가루, 모자반 등이 들어가서 해초와 고기가 만나 바다와 육지의 대화합의 장을 연 음식으로 제주도에서는 고사리 해장국과 함께 제주 토속 해장국 원투펀치를 이루는 꽐라된 날 먹기 딱 좋은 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주얼은 된장국에 모자반을 푼 듯한 모습이지만 맛은 참 오묘합니다. 돼지 사골뼈로 우려낸 육수에 수제비 반죽이 들어가서 맛이 걸쭉해야 할 듯하지만 상당히 가벼우면서 경쾌한 듯한 국물 맛입니다. 고사리 해장국이나 순댓국의 묵직한 국물 맛이 주된 느낌이라면 몸국은 가볍지만 깊은 국물의 맛이고 된장의 맛이 나지만 옅게 나는 느낌으로 아침에 한 끼 식사로 먹으면 속이 부담되지 않으면서 든든한 느낌이 들 것 같은 맛이랄까요? 모자반의 톡톡 터지는 식감과 수제비의 쫄깃한 식감이 더해져서 재미있는 음식의 맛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곳의 별미 중 하나로 많은 분들이 몸국과 함께 시켜드신 고등어구이입니다. 고등어구이 위로 이곳의 특제 소스와 채썬 양파가 올려진 독특한 비주얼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뜨끈하면서 통실통실한 고등어구이를 좋아하는지라 이곳의 고등어구이는 살짝 반건조된 느낌으로 꾸덕한 맛이어서 개인적인 취향에는 살짝쿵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간장과 참기름, 고춧가루의 맛이 나는 양념장은 맛있었고요. 반건조 생선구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잘 맞을 듯한 맛이었습니다. 반찬은 담음새처럼 정갈하고 깔끔한 맛으로 누구나 만족해야 할 듯한 맛의 찬들이었습니다. 국밥집에 왔으면 채소, 밥 반 공기까지는 국에 말지 않고 반찬들과 함께 먹어주는 게 국룰이죠. 양이 되신다면 밥 한 공기는 반찬들과 함께 먹어주는 것도 좋겠죠. 흥미로운 흑미밥을 흥미진진하게 몸국에 말아줍니다. 라임 지렸죠? 피식했을 당신은 인싸감성! 제주에서 몸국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데 혼례나 상례 등 특별한 행사날 큰 가마솥에 가득 끓여서 손님을 대접하던 국으로 방문객들과 모르는 행인에게도 양푼 가득 퍼서 나눴던 음식입니다. 그래서 따스한 온정이 나눠졌던 잔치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제주도산 쪼꼬빠이 감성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맵거나 짜거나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위에 부담도 덜하고 제주여행의 첫째 날이나 마지막 날 공항 근처에서 한 끼 든든하게 먹으며 여행의 시작이나 마무리를 하기 좋은 음식일 듯 합니다. 제주의 푸근한 정을 느낄 수 있는 몸국과 꾸덕하면서 감칠맛 있는 고등어구이 드시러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리조리 맛집 여행 이야기, 다음에도 알차고 맛있는 맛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